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제가 도어즈를 도전하는 날입니다. 아주 무시무시하고 재밌는 게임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도어즈를 도전할 건데, 아, 원래 토타디를 원하시는 분이 많아서 토타디를 하려고 했지만 토타디 인터넷 문제 때문에 제가 뭐 이렇게 토타디를 못했어요. 정말 토타디를 원하셨던 분 너무 죄송하고요. 엘리베이터 탑니다. 엘리베이터 삼, 이, 일 내려간다. 쾅! 엘리베이터 충돌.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자, 그래서 이 도어즈라는 게임은 백 층 호텔을 괴물들의 함정을 피해서 탈출하는 그런 게임이죠. 비타민 이게 속도가 빨라진다고 했어요. 들어보면은 음, 속도가 빨라져서 공략대로는 꼭 사야 된다고 했거든요. 여기 열쇠가 있고 일단 방들을 천천히 구경하면서 가주죠. 좀 공략을 좀 보고 왔는데 여기 서랍장 이런데 조심하라 그랬어요. 책들이 책 없는 것도 있고 시계가 있네? 시계 이렇게 돌아 이렇게 빨리 돌아가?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는 거야 이건? 시계 이렇게 빨리 가도 돼요 이건? 오, 근데 좀 방이 살짝 어둡다? 무섭다 이거. 연필 연필이 하나 있었어요. 옷장 옷장에도 이렇게 숨을 수 있고. 공략을 좀 보고 왔는데 그렇게 많이 보지 못했어요. 오, 뭐야? 소리 뭐야? 무슨 소리야? 소리에 예민해가지고 내가. 무슨 소리야? 어, 여긴 뭐야? 여기는 옷장만 있네? 계단, 오, 사 번 방. 오, 살짝, 어, 살짝 전등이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자, 일단 많이 뒤져줍시다. 오, 돈이다. 돈은 챙겨야죠, 호텔 나갈 때. 근데 이 시계 시간이 얼마나 빠르게 가는 거예요, 이 도어즈 호텔은? 오. 이 그림의 제목은 최후의 피자 파티. 피자 파티. 오, 최후의 피자 파티. 왜 최후의 피자 파티일까요? 오, 잠깐, 뭐야. 자동으로 문이 열렸어. 오 번 방, 여기는 좀 밝네요. 뭐야. 자물쇠장도 있어. 아, 열쇠 필요해? 열쇠 찾아야 돼? 그럼 아까처럼. 아, 여기 있네? 바로 있네? 야, 소리를, 소리, 오, 잠깐, 뭐야. 어! 도어즈 호텔, 마, 무시무시한 함정들이 많아서 좀 무서워요, 이거.
오, 뭐야, 라이터다. 오, 불 켤 수 있는 거. 오, 아이, 좋은 아이템이 나왔네요. 코인. 호, 호텔 나갈 때는 이렇게 돈, 돈 좀 챙겨줘야죠. 비타민은 언젠가 쓸 때가 있겠죠? 속도 빨라지는데. 돈은 다 챙겨야지, 일단. 서랍 열 때 좀 조심하라 그랬는데 전 저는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오, 뭐야. 여기 뭔가, 오, 칠 번 방. 아, 잠깐 침대에 숨어버리면 어떡해. 침대에 숨을 수 있었네. 오케이. 자, 열쇠를 찾았습니다. 어린, 다른 학, 다른 어린이들은 이런 화장실, 화장실도 못 가잖아, 이런 거. 뭐야, 이건 어떻게 가야 돼? 앉기가 스티키네요. 똑똑똑똑 무슨 소리야, 대체? 팔 번 방. 오, 창문도 있네. 똑, 무슨 소리가 계속 나요. 똑똑똑똑. 여기 막혀있어, 왜? 막혀있어. 여긴 그냥 방이고. 오, 살짝, 와. 어두울 때 라이터를 좀 켜주면 좋은데. 오, 여긴 뭐야? 키. 레버 당기면 아까 열린 거야? 그러면? 뭐 열린 거 아니야? 아까대로 한번 가보죠. 도어즈 이게 백 층 문까지 있다는데 백 층이면 얼마나 많은 거야? 자, 여긴 책장, 책장은 그렇게 시, 이 시계가 난 제일 신기해. 십이 번 방 계속 쭉쭉 갑시다. 뭐야, 불 깜빡거려. 전등 좀 이상한데? 뭐야? 이상한 소리 들려. 와! 오, 뭐야? 잠깐, 방금 봤어요? 뭔가 이상하게 싹 스쳐갔는데? 와, 뭐야. 어두우니까 라이터 켜자. 와, 방금 뭐였어요, 진짜? 난 소리에 예민해가지고 소리 들리면 옷장에 숨거나 이래, 이래요, 저는. 와씨, 뭐야. 라이터 켜자. 어디야? 계단 내려가야 돼? 와, 진짜 괴물들 함정이 되게 무섭게 잘 만들었네. 어, 어디야? 십사 번. 근데 천둥이, 오, 잠깐, 뭐야, 무슨 소리야? 어, 뭐야? 오, 뭐야? 오징어 괴물 같은 게 나왔는데? 일단은 전, 어, 근데 피 하나도 안 달았어. 계속 쓱 뭔가 푸 소리가 났거든요. 저게 스크래치라는 괴물이라고도 해요. 저게. 일단 아까 여기 레버 있었는데 레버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야, 스크래치라는 괴물이를 보고 왔는데 쟤는 계속 봐줘야 된다고 해요. 스크래치만 거의 보는 것 같아. 스크래치가 라이터가 라이터 키자. 아, 똑똑똑똑 소리 나. 똑. 와! 책장 무너지는 거였구나. 아, 라이터 라이터 다 썼어? 뭐야? 십팔 번 방. 일단은 여기, 여기에서 또 라이터 나올 수 있잖아. 돈. 돈 말고 불 밝힐 수 있는 거 없나? 십팔 번 방. 아, 열여덟 방. 음, 좀 말, 말하는 게 불편해요. 그리고 저는 어린이들처럼 화장실 못 가는 얘가 아닙니다. 절대 화장실을 못 가는 얘가 아니에요. 십구 번 방. 왜 그러세요, 여러분들? 저 화장실 못, 그렇게 못 가는 사람 아니에요. 밤에 용감하다고요. 아니, 뭔가 여러분들 좀 눈치껏 내가 화장실, 화장실 못 가는 사람처럼 보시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뭔가 전등이 또, 어, 천둥번개 뭔가 있고. 오, 살짝 뭔가 이상하다? 오, 뭐야? 이상한 소리 들려. 와, 뭐야? 아, 옷장에 이렇게 숨어야 되는구나. 이상한 소리 들리면. 불 끄고 가네? 어디야? 어느 쪽이야? 이십일 번 방 어둡네요. 와, 와, 잠깐만. 책장, 책장. 아, 이번에도 책장 무너지는 거였잖아. 뭐야? 오, 타작이다 이거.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딱딱 소리 아주 좋죠. 딱딱딱딱딱딱딱. 타자기. 옛날에 컴퓨터 자판이 만들어지기 전에 만들어진 타자기입니다. 타자기 딱딱딱딱. 오, 라이터다. 여기도 라이터 나왔어. 나이스. 라이터. 이거 불을 밝힐 수 있다고 이제. 라이터. 불 밝히자. 오, 여기 악기 C키인 거 알았어요. 와, 잠깐. 와, 잠깐 보면, 와, 뭐야. 아, 저거 보면 안 되는 거였어? 잠깐만. 아, 피 아파. 피 달았어. 피 달았어. 잠깐. 그리고 방 번호수를 잘 기억해줘야 된다고 했어요. 공략을 아주 보고 왔는데 진짜 토타, 토타디도. 오, 잠깐만. 우와, 뭐야. 이십오 번 방. 오, 잠깐. 치료밴드다. 나이스. 아까 봤던 거 치료됐죠. 반창고가 있었어요. 이십오 번 방. 그 다음, 오, 잠깐, 뭐야. 이십육 번 방. 빨리.
돈. 여기 엄청 넓네? 창문도, 창문도 진짜 뚫려있어. 번개치고 비 오네? 근데 이런 넓은 방은 옷장이 좀 있네. 그럼 뭐 또 보겠다는 거야? 스크래치 나오는 거 아니겠지? 스크래치. 스크래치가 프스 소리가 나면 스크래치 공략만 봤거든요, 제가. 스크래치 보다가 훈이야 뭐하니 하면서 뭔가 들어왔어요. 좋아요. 아, 네모내가지고 헷갈렸잖아. 이십구 번 방. 벌써 이십구 번 방까지 왔어요. 거의 백 층의 절반까지 온 거랑 비슷합니다. 여기 옷장으로 막혀있는데 뭐야? 침대다. 돈. 돈은 그래도 챙겨야지. 호텔 나 호텔인데 돈은 챙겨야 돼. 뭐 봤다가 갑자기 딱딱딱딱 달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뭔가 수상한데? 뭐 오는 거 아니야? 옷장 하나만 있는 거 보면 이상한 소리 안 나나요? 안 나? 안 나나? 내 기분 탓? 안 나네요, 일단. 와, 잠깐. 설마 또 그 녀석 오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냥 가나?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오! 와, 뭐야. 와, 잠깐만. 도어즈, 도어즈 게임. 이거, 와, 심장 쫄깃하네요. 그러면서 재밌어. 삼십이 번만. 문 안 열었는데 계속 열려있어. 걔가 열고 간 거야, 설마? 라이터, 라이터 챙겨서 다행이다. 걔, 제 이름은 뭐야, 대체? 좀 해봤다가, 도어즈 이거, 오, 잠깐, 뭐야. 어두워, 엄청 어두워. 와, 잠깐, 얘 뭐야? 와, 잠깐만. 오징어 괴물 같은 게 막 나오는데. 라이터 좀, 어, 됐다. 이제 보인다. 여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아까 삼십오 번 방 들어왔지 않았어? 삼십오 번 방 맞았죠? 지워졌어? 뭐야? 없어졌어. 뭐야, 와. 아니네요. 일단 가봅시다. 와, 뭐야. 이건 맞다. 이건 맞지 않아? 이건 맞는 것 같은데. 온다, 온다, 온다. 와, 와, 쟤 뭐야? 쟤 이름이 뭐였지? 오, 뭐야, 이 눈은. 눈? 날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네, 훈이 삼백 명 유튜버인 아니? 너 후니를 아니? 너 눈을? 후니를 모르겠지. 이건 뭐야? This isn't a painting. 이것은 페인, 이것은 색, 어, 뭐야? 습, 습, 뭐야? 어, 뭐야? 어, 씨. 습, 소리에 예민해가지고 내가. 이런, 이런 스크래치 공략은 보고 왔고, 여기 어디야? This is a painting. 와, 잠깐만. 주변을 계속 둘러보게 돼. 근-, 근데 피가 하나도 안 달아요, 쟤. 쟤는 계속 봐야 되는 얘가. 뭐야, 얘, 쟤 뭐. 잠깐만. 이때 비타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잠깐만, 얘 뭐야? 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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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기. 뭐야? 와! 비타민 먹어. 비타민 먹어. 와, 빨라졌어. 와, 빨라졌어, 빨라졌어. 와, 잠깐, 이 손, 뭐, 손은 뭔데, 이거? 와. 와, 뭐야. 와, 잠깐, 얘. 오. 와, 잠깐. 달리기다. 잠깐만, 여러분들, 저 손, 손, 저 손, 손 좀 풀어도 됩니까? 잠깐만. 비타민 이럴 때 쓰는 거네. 빨라졌네. 아, 비타민. 어떻게 빨라졌는지 모르겠는데. 와, 잠깐, 손, 잠깐, 손, 손 풀 기회를 좀 주세요, 여러분들. 러쉬가 또 나오는 건 아니겠지? 지금, 자, 사십칠 번 방. 뭔가, 뭔가 깜빡거리는 것 같은데? 또 그 녀석 오는 거 아니야 말이야. 오, 또 라이터다. 라이터 왜 이렇게 자주 나오냐? 오, 라이터 복귀됐어요. 근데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열쇠 여기 있구나. 사십팔 번 방 열쇠. 사십팔 번 방. 오, 사십팔 번 방이었어요. 사십구 번 방 들어가야 됩니다. 오, 여긴 뭐야? 여기 엄청 넓은데? 오, 큰 문이야. 오, 뭐야? 뭐야, 저 괴물은. 엄청 큰데? 저 괴물한테서 피해야 돼. 오, 잠깐만. 와, 잠깐, 엄, 잠깐만. 저 개, 저 괴물 진짜 뭐야, 진짜. 저 괴물 나 못 보는 것 같은데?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쿵쿵 소리. 아, 소리에 예민해가지고 제 소리 왜 이렇게 많이 내? 책이다. 책 뭐야? 잠깐만. 아, 팔? 팔 뭐야? 오, 잠, 오, 잠깐, 잠깐. 제, 쟤도 제가 피규어라는 얘인가? 제 피규어라는, 피규어라는 괴물이 있다 그랬는데 자세히 모르겠어. 괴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얘한테 좀 피해서 앉아서 갑시다. 피규어라는 괴물 특징이 소리가 안 들리고 그냥 어, 소리에 예민하다 그랬어요. 저도 쟤처럼. 오, 잠깐만. 이건 뭐야? 뭐야? 어? 아, 잠깐만, 안 돼. 아, 피규어라고 불리는 존재에게 죽었습니다. 피규어 맞네. 아, 피규어. 아, 다음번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죠. 아, 진짜 잘했는데 오십 번 방까지 왔는데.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음, 다음, 다음 편에 한번 해보도록 하죠. 모두 후바, 아, 토타디 할 수 있었는데, 음, 너무.